안녕하세요. 리스매거진 임호준 대리입니다. 아우디에서 또 새롭게 출시한 모델 소식을 좀 돌아와 봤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q five 풀체인지 아니고요. 바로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차여서 어, 많은 분들 사랑받아서 작년에 완판이 되었고요. 한동안 q five 전 라인업은 판매를 대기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 되어지면서 trim은 총 세 가지로 공개가 되었는데요. 먼저 사오 가솔린 콰트로와 콰트로 프리미엄, 그리고 고성능 차량 에스큐 파이브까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디젤은 판매가 안 되고 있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 아쉽게도 뭐 아직까지 수입은 들어오지 않고 있어서 들어오지 않을 가능성이 좀 있다고 합니다. 이번 q five 페이스리프트 마치 미니 큐 세븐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조금 디테일을 신경 썼던 것 같은데요. 평소 아우디 차량들 보면 휠 디자인이 조금 아쉬운 포인트였다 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상당히 개선이 돼서 스포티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전 모델하고 비교를 해보면 훨씬 뭐 외관 차이 이쁘게 볼 수 있고요. 또한 일반 모델과 프리미엄 모델 둘 다 아우디의 상징인 전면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후면 테일 램프 역시 동일하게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q five 소비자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사오 콰트로 육천오백구십만 원, 사오 콰트로 프리미엄 칠천백구십만 원으로 주요 옵션 차이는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와 외부 소음을 차단시켜주는 어쿠스틱 glazing, 이십 인치 세그먼트 휠, 그리고 블랙 헤드라이닝, 스포츠 시트 앞좌석, 뭐 통풍 시트 등이 있고요. 편의사항으로는 일반형은 크루즈 컨트롤이지만 프리미엄에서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active lane assist, 마지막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차량가 차이는 육백만 원 정도라서 아마 일반 모델보다는 프리미엄 등급으로 많이 선택하실 것 같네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실내 내비게이션과 공조 시스템은 에이 식스와 같은 최신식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예전 모델 그대로 이어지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아우디 전 trim, 어, 디젤 출고 정지가 풀리면서 프로모션이 조금 전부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데 다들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동일한 시기에 출시가 하게 되어 많은 분들이 전 모델의 할인을 바라고 접근하는 분들이 좀 계시겠지만 아쉽게도 현재는 대략 차량가의 육 퍼센트 플러스 알파 정도, 생각보다 좀 저조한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중순으로 좀 가면 조건이 조금 올라갈 수 있을 분위기를 좀 보여주고 있어서 우선 재고 확보하시고 난 뒤에 경과를 좀 지켜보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고의 경우 일반 모델은 쉽게 구할 수 있으나 프리미엄은 계속 대기가 쌓여가고 있기 때문에 진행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렇게 아우디 q five 페이스리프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한 내용이나 리스, 장기 렌트로 즉시 출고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리스매거진 임호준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